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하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혹시 요즘 아침 공기의 냄새가 조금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셨습니까? 한여름의 짙고 무거운 향이 아니라 어딘가 모르게 맑고 서늘한 기운이 섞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더 높아 보이고 햇살은 따갑지만 그늘에 들면 기분 좋은 바람이 땀을 식혀주곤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거대했던 여름의 시대가 서서히 막을 내리고 이제 가을이라는 새로운 주역이 무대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계절의 전환은 연극의 막이 바뀌듯 순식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두 거대한 세력의 힘겨루기와도 같습니다. 물러나지 않으려는 여름의 마지막 열기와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가을의 서늘한 패기가 한반도를 사이에 두고 팽팽한 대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는 바로 이 장엄한 힘겨루기의 한복판에서 펼쳐지는 매우 역동적이고 흥미로운 날씨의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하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함께 차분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주말의 기록적인 기온부터 짚어보겠습니다. 9월 7일 일요일 강원도 삼척의 낮 최고 기온은 무려 36.5도까지 치솟았습니다. 달력은 가을을 가리키고 있지만 기온은 마치 한여름의 절정으로 되돌아간 듯 했습니다. 이는 우리 사람의 체온과 거의 같은 온도로 여름의 세력이 얼마나 완강하게 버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하지만 같은 날, 같은 강원도 하늘 아래 설악산 정상 부근의 최고 기온은 17.5도에 머물렀습니다. 물론 고도 차이를 감안해야겠지만 불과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거의 20도에 가까운 엄청난 기온 차이가 발생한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폭염이, 다른 한쪽에서는 서늘한 가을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어서 9월 8일 월요일 새벽, 잠 못 드는 밤을 보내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전남 여수 거문도는 물론 부산과 같은 남해안 도시에서도 밤 최저기온이 29.3도를 기록하는 등 보통의 열대야를 훌쩍 뛰어넘는 초열대야 현상을 보였습니다. 바다가 머금은 여름의 열기가 밤사이에도 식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여름과 가을의 공기가 충돌하는 경계선, 바로 정체전선이 이번 주 날씨의 핵심입니다. 북쪽에서 내려온 차고 건조한 가을 공기 덩어리가 남쪽에 버티고 있는 덥고 습한 여름 공기 덩어리를 파고들며 만들어낸 이 전선은 우리가 흔히 가을 장마라고 부르는 현상의 주범입니다. 9월 8일 월요일 오전 6시 현재 이 전선의 영향으로 특히 전주, 군산 등 전라북도 서해안 지역과 광주를 포함한 전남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호우주의보나 경보가 발령되었다는 것은 단순히 비가 많이 온다는 뜻을 넘어 짧은 시간에 매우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좁은 지역에 시간당 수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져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해당 지역 주민들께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이 전선의 남쪽 지역에서는 여전히 여름의 마지막 기세가 등등합니다. 대프리카라 불리는 대구를 비롯해 부산, 광주 등 남부 주요 도시들에서는 여전히 폭염주의보가 남아 있습니다. 비록 비가 내리면서 그 범위가 다소 줄어들긴 했지만 높은 습도와 함께 찾아오는 늦더위는 우리 몸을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그런가 하면 저 멀리 남중국해에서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제16호 태풍 타파입니다. 타파는 말레이시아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메기를 뜻하는데요. 이 태풍은 현재로서는 중국 남부 해안으로 향할 것으로 보이지만 거대한 대기의 흐름에 미묘한 변화를 주어 한반도, 특히 제주도 부근의 기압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이번 주에는 하늘에서 펼쳐지는 또 하나의 특별한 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9월 9일 화요일 새벽, 달이 지구의 그림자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는 개기월식이 일어납니다. 새벽 1시 26분에 달의 일부가 가려지는 부분 월식으로 시작해 새벽 2시 30분부터 약 1시간 동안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들어가 붉고 어둡게 보이는 개기월식이 진행됩니다. 이때 달이 칠흑같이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지구의 대기를 통과한 붉은 빛이 굴절되어 달에 닿기 때문에 신비로운 핏빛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blood moon이라고도 부르지요. 2022년 이후 3년 만에 찾아오는 귀한 우주 현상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날 제주도에서는 정체전선의 비구름 때문에 관측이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반면 서울이나 대전, 춘천 등 내륙 지방에서는 구름만 없다면 이 경이로운 순간을 맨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텐데 부디 맑은 하늘이 허락되기를 바라봅니다. 주 후반으로 가면서 날씨는 더욱 역동적으로 변합니다. 9월 14일 일요일경에는 북한 상공으로 매우 강력하게 발달한 저기압이 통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저기압은 거대한 진공청소기처럼 남쪽에 머물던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전선이라는 둑이 무너지면서 남쪽에 덥고 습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대거 유입되겠습니다. 따라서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크고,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기온과 습도가 모두 높아 매우 후덥지근하고 불쾌한 날씨가 될 수 있습니다. 봄과 가을은 이처럼 성질이 다른 거대한 공기 덩어리들이 충돌하며 때로는 폭풍과도 같은 거친 날씨를 만들어내는 변화무쌍한 계절입니다. 이처럼 이번 한 주는 여름의 끝자락과 가을의 문턱이 치열하게 맞서는 그야말로 전쟁 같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어떤 날은 맑고 쾌청하다가도 어떤 날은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지고 또 어떤 날은 한여름 같은 늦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자연의 변화에 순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얇은 겉옷을 챙겨 체온을 조절하고 가방 속에는 작은 우산 하나를 놓아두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창밖의 하늘을 자주 올려다보시기 바랍니다. 구름의 모양, 바람의 방향, 공기의 냄새를 통해 우리는 거대한 자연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요란한 가을 장마가 지나고 나면 여름 내 우리를 지치게 했던 습한 공기는 완전히 물러가고 마침내 우리는 눈부시게 파랗고 청명한 진짜 가을 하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하늘의 이야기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